저는 지금 프랑스에서 박사 과정 밟고 있는 학생 주수영이에요. 제가 옛날에 임플란트를 가지고 있었고요. 방학마다 이제 검사차 병원에 다니는데 아는 동생이 이제 소개를 시켜줘서 이 병원에 한번 와봐라. 그래서 왔는데 사진 찍고 검사 스케일링을 하려고 하는 과정에서 선생님께서 저에게 임플란트가 흔들린다고 하셨던 병원에 가서 다시 한번 검사를 해보시라고, 그리고 또 임플란트 옆에 잇몸 안에 지금 뼈가 녹고 있다고 그것도 한번 보셔야 될 것 같다고. 그래서 그 원래 했던 본 병원에 가서 임플란트를 고정을 시켰는데 그 병원에서 말하지 않더라고요. 지금 이 뼈가 지금 녹고 있다고. 그래서 친구가 그럼 다시 와서 여기서 해라. 여기 선생님이 치주과 전공이시라고 잘하신다고. 그래서 오게 됐죠. 제가 치과를 <laughs> 되게 무서워해요, 실은. 그리고 옛날에 그 임플란트를 하다가 긴장을 너무 많이 해서 마취를 하는 도중에 기절한 적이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제 친구 동생한테 나 기절한 적도 있고 되게 힘들어 무서워서 못 가겠다 그랬더니 친구가 여기는 괜찮다고 해서 여기 왔는데, 다행히 선생님께서 환자가 안심할 수 있게 무슨 행동만 해도 아, 지금 물이에요. 지금 바람이에요. 그리고 지금 저희 떠드는 게 아니라 지금 뭐 준비 중이에요. 그러니까 제 마음 안에는 이분들이 되게 환자를 배려하시는구나. 아, 그래서 되게 뭐랄까 안심했어요. 그리고 마취를 해주셨는데 실은 주사가 들어간지 모르게 끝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마취 이렇게 쉽게 한 병원 처음이었어요. 제 임플란트가 좀 자리를 잘못 잡아서 거기에 음식물이 많이 껴서 되게 불편하기도 했고, 그리고 거기에 항상 부어 있었어요. 그리고 거기에 항상 부어 있으니까 피도 많이 나고 그랬는데, 치료 후에는 칫솔질을 열심히 해도 피도 안 나고 되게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특히 음식물 씹을 때 아픈 거나 뭐 이렇게 붓는 게 없으니까 훨씬 예뻐지지 않았나 싶습니다. <laughs> 미백을 할 때 한 그 약제라고 하나요? 그 약제를 20분 놓고 다시 한번 20분 놓잖아요. 그런데 아픈 건 하나도 없었고 시린 것도 없었고 <laughs> 심지어 잠까지 잤어요. <laughs> 근데 이제 그 기구를 끼고 있으니까 좀 불편하긴 했는데 끼고 나서 이제 집에 가서 어머니께 어머니 저 미백을 했습니다. 그랬더니 어머니께서 <laughs> 티난다며 너 티난다 티난다. 그래서 아, 그래서 이렇게 미백을 하나? 그런 좀 효과를 봤던 것 같아요. 분위기가 우선 안정돼 있고요. 무섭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우선 모든 행동하시는 것이나 뭐 이런 과정들을 다 알려주시니까 환자로 하여금 아, 이런 과정에 있고 내가 지금 여기에 있고 다 끝나가는구나, 그렇게 그런 과정들을 아니까 더 안심되는 것 같아요. 비록 그 초록색 그 천을 얼굴에 담아서 <laughs> 어둠 속에 있긴 하지만 그냥 바깥에서 그 사람들이 나를 위해서 일하고 있구나 이런 마음이 들어요. <laughs> 시간 두지 마시고 오십시오. <laughs> 빨리, 되도록 빨리. 그래야 돈도 덜 들고 덜 아픈 것 같아요.